진짜 아버지는 아직 안 왔다는 말이요. 그게 사람 하나를 살리고 또 한 사람을 무너뜨릴 줄은 몰랐습니다. 병원 앞에서 그 전화를 끊고 서 있던 은호는 잠깐 숨을 고르는데요. 심장이 두 번 뛰고 한 번 멈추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지금 당장 안으로 들어가면 무언가가 바뀔 것 같았고 안 들어가면 평생 후회하겠다는 생각이 동시에 올라왔습니다. 강호는 은호의 손목을 잡고 지금은 검사부터 하자고 말했는데요. 그 말투가 평소보다 낮고 조심스러웠습니다. 은호는 고개를 끄덕이는 척하면서도 이미 머릿속으로 경로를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기록 보관실, 의무기록과 그리고 마이크로필름. 상철에게는 짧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발신지 추적 가능할까요? 녹음 파일 보냈습니다. 같은 시간 지혁은 투자자와 마주 앉아 있었는데요. 자리에는 과거 연인이 고문 자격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차분하게 자료를 펼치며 재무 문제가 아니라 신뢰 문제라고 했습니다. 지혁은 속으로 받아들였는데요. 신뢰라는 말이 결국 사람을 가리키는 것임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니까요. 그녀가 꺼내든 건 오래전에 묻힌 인수전 문건 사본이었습니다. 은호 가족, 지혁의 회사, 익명재단이라는 세 단어가 한 페이지 안에서 서로를 끌어당기고 있었는데요. 지혁은 자신이 알고 있던 지식의 경계가 미세하게 흔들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상철은 사무실에서 복원툴을 돌리며 과거 문건의 누락 페이지를 맞춰보고 있었는데요. 문장 하나가 눈에 걸렸습니다. 디엔에이 등록 시범 오 병원 신생아실. 상철은 의자를 밀치고 일어나서 중얼거렸습니다. 이걸 지금 알았다는 게 문제죠. 그리고 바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은호 씨, 그 병원이요. 거기서 시작됐습니다. 누가 일부러 같은 장소로 모으는 중이에요. 은호는 병원 내 기록 보관실에서 교체 흔적을 발견했는데요. 종이의 냄새가 새로웠고 도장이 지나치게 선명했습니다. 담당자는 난색을 표했지만 은호는 설득을 했습니다. 이 기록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고요. 생명을 지키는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그렇게 꺼내본 마이크로필름에는 익숙한 이니셜이 있었는데요. 강호의 성씨 첫 글자와 지혁의 과거 연인의 이니셜이 나란히 있었던 겁니다. 은호는 그 순간 손끝이 차가워지면서도 마음 한쪽이 이상하게 가벼워졌습니다. 진실이 싫어도 정확해서요. 거짓이 달콤해도 오래 못 가는 걸 너무 많이 봤거든요. 지역의 미팅장은 공기가 무거웠습니다. 과거 연인은 말끝을 길게 끌지 않고 단정했습니다. 배후는 따로 있어요. 저는 시간을 벌어주려 했고요. 그녀가 내민 사진에는 신생아실 앞에서 아기를 안은 남자와 그 옆에 서 있는 젊은 의사가 있었는데요. 뒷면에는 짧게 적혀 있었습니다. 살려야 했던 사람은 아이가 아니라 그의 아버지였다. 지혁은 눈앞이 조금 어두워졌습니다.
이 문장이 말하는 책임의 방향이 익숙하면서도 달랐거든요. 그는 지금까지 회사를 살리려고 버텼는데요. 문득 사람과 회사 중 어디부터 살려야 하는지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강호는 병원 옥상에서 전화를 받았는데요. 수화기 너머의 목소리는 익명 재단 관리자였습니다. 선택하세요. 문건을 닫으면 은호는 안전합니다. 진실을 열면 당신 가족이 무너집니다. 강호는 눈을 감고 잠깐 과거를 떠올렸습니다. 자신이 은호를 지키겠다고 마음먹었던 첫날, 은호가 힘없이 웃으면서도 형, 저한테 거짓말은 하지 마요라고 했던 그 표정이요. 강호는 녹음 버튼을 눌러놓고 대답했습니다. 문을 엽니다. 대신 저를 먼저 치고 가세요. 그 말투가 의외로 담담했는데요. 담담하다는 건 이미 마음속에서 울컥거릴 만큼 울컥거렸다는 뜻이기도 했습니다. 상철은 복원한 문서의 말미를 읽으며 손을 멈췄습니다. 이중 친권 가능성. 이 표현이 너무 간결해서 오히려 무서웠습니다. 이중이라는 말이 관계를 복수로 만든다는 뜻인데요. 법적 정의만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자리 배분을 흔들어버리거든요. 상철은 바로 은호에게 영상통화를 걸었습니다. 지금은 전부 믿지 말고요. 증거가 말하게 합시다. 단정 짓지 않기요. 병원 복도에서 강호와 은호는 마주쳤습니다. 강호는 한 박자 늦게 시선을 내렸고요. 은호는 의외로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형, 저 지금 무섭긴 한데요. 멈추고 싶진 않아요. 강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면 내가 옆에 설게. 대신 내가 막으라면 한 번만 멈춰줘. 은호는 받아들였는데요. 멈춰야 할 때와 밀어야 할 때를 구분하는 기준을 누군가 함께 잡아준다는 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알기 때문이었습니다. 지혁은 병원으로 향했다가 잠깐 차 안에서 멈췄습니다. 과거 연인의 메시지가 하나 더 왔거든요. 당신이 책임지겠다는 말, 오늘은 위험해요. 책임에는 때가 있어요. 그는 미간을 눌렀습니다. 책임을 미루자는 조언이 아니라 책임을 제대로 지라는 말로 들렸습니다. 그리고 방향을 틀었습니다. 투자자에게 다시 전화를 걸어 일정 조정을 요청했는데요. 설명은 길지 않았습니다. 사람 문제가 해결되면 돈은 따라옵니다. 상대가 무슨 뜻이냐고 묻자 지혁은 짧게 대답했습니다. 신뢰의 근거를 보여주겠습니다. 기록 보관실 서버에 이상이 감지됐다는 경고가 떴고요. 삭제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습니다. 육십 초, 오십구 초, 오십팔 초. 상철은 원격 차단을 걸었는데요. 공격이 두 갈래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병원 내부 계정과 외부 프록시였는데요. 내부 쪽 로그인은 누가 봐도 실사용자 패턴을 흉내내고 있었습니다. 상철은 욕이 나올 뻔했는데 삼켰습니다. 이 정도면 내부 공모가 맞는데요. 그는 즉흥적으로 매뉴얼을 바꾸어 로그를 미끼로 돌렸습니다.
가짜 파일 경로를 만들고 그쪽으로 공격을 유도하는 방식이었죠. 동시에 은호에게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실물 문서 먼저 확보하세요. 디지털은 흔적 놔둘게요. 은호는 담당자와 함께 금고에서 봉인 봉투를 꺼냈는데요. 봉투 겉면의 봉인이 최근에 교체된 흔적이 있었습니다. 봉인을 조심스럽게 벗기자 수기로 작성된 양식이 나왔습니다. 보호자 동의서, 친권 포기서, 그리고 익명재단의 지원 약정서 초안. 그 사이에 작은 쪽지가 끼어 있었는데요. 글씨가 흔들려 있었습니다. 누가 누구를 살렸는지 언젠가 알게 될 거야. 그러니까 내 인생을 누군가의 빚으로 시작하지 말아라. 은호는 그 문장을 오래 바라봤습니다. 어떤 사람은 진실을 숨기는 게 사랑이라고 믿는데요. 어떤 사람은 진실을 드러내는 게 사랑이라고 믿습니다. 은호는 둘 중 하나를 고르지 않기로 했습니다. 숨김과 드러냄의 타이밍을 고르기로 했습니다. 문서 묶음 아래에는 더 작은 봉투가 있었고요. 거기에는 낡은 유에스비가 들어있었습니다. 레이블에는 손글씨로 알 영라고 적혀 있었는데요. 상철과 연결해보니 암호화가 두 겹으로 걸려 있었습니다. 상철은 이건 병원 사람이 아니면 못 겁니다라고 했고 담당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원장님 전임자분이 하셨을 수도 있죠. 그분 당시 연구윤리위에서 활동하셨습니다. 이름이 거론되는 순간 은호의 시선이 잠깐 흔들렸습니다. 그 이름은 익명재단과도 연결되던 이름이었거든요. 강호는 그때 옥상에서 내려와 복도 모퉁이를 돌다가 한 남자와 마주쳤습니다. 얼굴을 바로 들지 못하는 낯선 중년이었는데요. 손이 떨리고 숨이 얕았습니다. 그는 작게 말했습니다. 늦어서 미안하다. 강호는 심장이 하나 더 달린 것처럼 불규칙해졌고요. 눈에 힘을 주려 했는데 시야가 번졌습니다. 왜 지금입니까? 중년은 대답을 미뤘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영영 못 올 것 같아서요. 강호는 그 말이 싫지 않았는데요. 싫지 않다는 게 용서와는 다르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지혁이 병원에 도착했을 때 상철은 카운트다운을 십오 초에서 멈춰 세워놓았는데요. 임시 차단이라 오래 버티지 못할 거라고 했습니다. 지혁은 재빨리 유에스비 복호화에 필요한 힌트를 묻고 과거 연인에게 짧은 문자를 보냈습니다. 알 영가 뭡니까? 답장은 뜻밖의 빨랐습니다. Registry 제로. 출생 등록 이전의 임시 registry. 시범 사업에서만 쓰였던 코드. 지혁은 종이를 꾹 쥐었습니다. 누군가가 이 임시 registry를 무기로 삼아 누군가를 협박하고 있었던 셈이었는데요. 협박의 대상이 은호인지 강호인지 혹은 본인인지 아직은 분간이 안 갔습니다.
은호는 중년의 남자와 마주했고요. 단어를 하나씩 고르듯 질문을 꺼냈습니다. 저를 살리려고 그랬나요? 아니면 누군가를 살리려고 저를 거래했나요? 중년은 대답 대신 고개를 숙였습니다. 침묵이 길어지자 강호가 대신 물었습니다. 누가 처음 제안했습니까? 그는 숨을 들이켰습니다. 의사였습니다. 그리고 재단 쪽 사람이 같이 있었고요. 이름을 묻자 남자는 단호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 이름을 말하면 또 누군가가 다칠 겁니다. 은호는 화가 나려는 마음을 붙잡았습니다. 분노는 빠르게 타오르지만 오래 못 가요. 지금 필요한 건 긴 호흡의 판단이었거든요. 상철이 유에스비 첫 겹을 풀었습니다. 힌트는 간단했는데요. 간단하다는 게 누구에게는 불가능하다는 뜻이 됩니다. 생년월일 조합이 아니라 특정 날짜의 의료윤리위 회의번호였고 거기에 당시 신청서 접수 순번을 붙인 형태였거든요. 첫 겹이 풀리자 메타데이터가 보였고 파일명에 보류라는 단어가 반복되어 있었습니다. 지혁은 속으로 짧게 욕을 하고는 바로 정리했습니다. 보류는 시간 벌기였네요. 누가 시간을 벌려고 했는지 찾으면 배후가 나옵니다. 상철이 맞장구쳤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에 무엇을 했는지 보면요. 그때 과거 연인에게서 또 메시지가 왔습니다. 배후 중 하나 내부 계정입니다. 병원은 아니고요. 덧붙여진 두 글자가 지혁의 등을 차갑게 했습니다. 회사. 지혁은 전화를 걸어 직접 물었습니다. 내부자입니까? 그녀는 모든 내부자는 아닙니다라고 했습니다. 애매하지만 분명한 답이었는데요. 지혁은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그럼 내가 정리해야죠. 회사는 지혁의 얼굴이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유에스비의 두 번째 암호가 열렸을 때 병원 경고창의 카운트다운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십 초, 구 초, 팔 초. 상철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완전 차단은 어렵고요. 로그를 최대한 확보할게요. 은호는 서랍에서 펜을 꺼내 문서의 일부를 손으로 베껴 적기 시작했는데요. 디지털이 흔들릴수록 아날로그가 쓸모를 증명한다는 걸 그 역시 알고 있었습니다. 강호는 옆에서 페이지를 넘기며 말했습니다. 은호야, 지금은 다 적어. 나중에 솎아내도 늦지 않아. 그 말투에 묘한 평온이 묻어 있었는데요. 평온은 힘이 셉니다. 흔들릴 때 누군가 같이 천천히 호흡해주면 사람은 엉뚱한 결정을 덜 하거든요. 문서 속에는 두 가지 길이 제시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는 보호였고 하나는 공개였는데요. 보호는 당장의 안전을 보장하지만 장기적 부작용을 예고하는 식의 문장들이 줄줄이 달려 있었습니다.
공개는 즉각적 혼란을 유발하되 관계의 재구성이 가능하다는 설명이 붙어 있었고요. 은호는 본능적으로 공개 쪽을 보다가 펜을 잠깐 멈췄습니다. 지혁의 얼굴, 강호의 얼굴, 상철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고요. 그들이 자신의 선택에 어떤 표정을 지을지 상상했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제가 선택하겠습니다. 다만 순서를 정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이 삼 초에서 멎었습니다. 상철이 가까스로 원격 접속을 가짜 경로로 밀어넣어 시간을 벌었는데요. 대가가 있었습니다. 시스템이 일정 시간 동안은 외부 백업을 막아버린 겁니다. 로그는 확보했지만 복구를 바로 못하는 상황이 된 거죠. 상철은 미안하다고 했고요. 은호는 괜찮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이 정도면 충분해요. 오히려 좋네요. 너무 빨리 끝나면 사람 마음이 따라오질 못하거든요. 지혁은 회사로 가는 대신 과거 연인을 따로 만났습니다. 그는 묻고 싶던 질문을 꺼냈습니다. 당신은 왜 그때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녀는 미소를 거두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말하면 모두 망가질 때가 있어요. 망가지더라도 말해야 할 때가 또 있고요. 저는 둘 다 겪었고 오늘은 두 번째 쪽인 것 같네요. 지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책임을 미루지 않고 순서를 정하는 일. 그게 오늘 그가 배운 방식이었습니다. 밤이 깊어지자 병원 앞에 불빛이 차분해졌는데요. 사람들 마음은 그렇게 쉽게 차분해지지 않았습니다. 강호는 중년 남자에게 가족 얘기를 조심스럽게 꺼냈습니다. 지금이라도 함께 사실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남자는 손을 모으고 말했습니다. 내 어머니를 살리려면 누군가의 아이를 포기해야 한다고 했고요. 그 말을 저는 믿었습니다. 지금도 그때의 저를 완전히 용서할 자신은 없고요. 강호의 눈빛이 조금 풀렸습니다. 용서는 멋진 단어지만 현실에서는 아주 작은 동의들로 이루어진다는 걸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작은 첫 동의 하나만 하자고 마음먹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길게 듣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요. 은호는 상철과 함께 유에스비에 담긴 알 영 내부 문서의 인덱스를 읽어내려갔습니다. 흩어진 데이터 중 몇 개가 눈에 걸렸는데요. 특정 아이들의 등록 보류 사유에 비슷한 표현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협력기관의 요청, 사후동의 예정, 익명 기부 조건 충돌. 이 표현들이 같은 사람의 문장에서 나온 것처럼 어투가 닮아 있었고요. 상철은 문장 습관으로도 사람을 찾을 수 있어요 라고 하면서 간단한 패턴 매칭을 돌렸습니다. 나오는 이름 하나가 모두가 알고 있는 이름이었습니다.
그 이름은 지금 회사 내부에서 영향력을 가지는 인물과 연결돼 있었고요. 지혁은 그 결과를 보고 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그러면 배후의 최소 한 축은 우리 쪽이네요. 불편한 진실이었지만 불편하다고 외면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내일 아침 내부 감사를 엽니다. 투자자에게는 이 계획을 공유하고요. 상철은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동시에 우려를 말했습니다. 내부 저항이 클 텐데요. 지혁은 웃었습니다. 저항이 없으면 개혁이 아니죠. 대신 근거를 쌓아가겠습니다. 그날 밤 은호는 혼자 병원 앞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강호는 잠깐 떨어져 전화를 받고 있었고요. 상철은 서버 백업 스케줄을 조정 중이라 자리를 비웠습니다. 잠깐의 빈틈이 생겼고 그 빈틈으로 누군가 다가왔습니다. 과거 연인이 조용히 앉아 인사를 건넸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은호는 고개를 숙여 인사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뜸을 들이지 않고 말했습니다. 은호 씨, 오늘은 다 말하지 않을게요. 한 가지만요. 아버지라는 단어는 한 사람이 독점할 수 없는 때가 있거든요. 그래도 결국 한 사람을 선택해야 할 순간이 와요. 그때 기준을 다른 사람에게서 찾지 않았으면 해요. 은호는 그 말을 적어두듯 마음에 넣었습니다. 저 기준을 만들려고요. 오늘부터. 밤 공기가 기대 이상으로 차가웠는데요. 차가움은 도리어 정신을 또렷하게 만들었습니다. 은호는 휴대폰 메모에 세 줄을 적었습니다. 일 알 영의 발동 주체와 당시 윤리위 라인, 이 회사 내부의 문장 습관이 닮은 담당자, 삼익명 재단의 자금 흐름과 병원의 교차 지점. 그는 생각했습니다. 이 세 가지만 끊어내면 나머지는 따라오겠네. 혼잣말이었지만 선언에 가까웠습니다. 다음 날 아침 지혁은 내부 감사를 열었습니다. 예상대로 저항이 있었습니다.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는 사람들, 다 들었다는 표정으로 아무것도 모른다고 말하는 사람들, 그리고 너무 쉽게 협조하겠다고 나서는 사람들. 그는 그중 세 번째가 가장 의심스럽다고 생각했는데요. 실제로도 세 번째 부류가 로그에서 제일 먼저 흔적을 지우려 했습니다. 지혁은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의심은 냉정하게, 처리는 차갑게, 사람 대하는 건 따뜻하게. 이 균형을 잃으면 결국 자신도 배후가 된다는 걸 알았거든요. 상철은 병원 쪽과 회사 쪽 로그를 합쳐 타임라인을 그렸습니다. 투자 철회 발표 하루 전에 내부에서 외부 프록시로 테스트가 나갔다가 바로 회수된 흔적이 있었습니다. 테스트 메시지의 제목은 짧았는데요. 보류 유지. 이 두 단어가 말해주는 건 명확했습니다. 누군가는 보류 상태를 유지시키는 것으로 권력을 행사하고 있었고 투자 철회는 그 권력의 레버리지였다는 사실이었죠. 상철은 이 타임라인을 은호에게 설명하며 말했습니다.
이건 이제부터는 사람의 문제를 넘어 시스템의 문제예요. 시스템을 건드리면 반작용이 큽니다. 그래도 하실 건가요? 은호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해야죠. 반작용이 크면 튼튼해진다는 뜻이기도 하잖아요. 강호는 중년 남자에게 약속을 하나 받았습니다. 당신이 말한 그 이름들을 제가 준비되면 저에게 먼저 말해주세요. 다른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고요. 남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끄덕임이 처음으로 사람다운 모양을 하고 있었는데요. 강호는 그걸 확인하고 나서야 마음의 문을 아주 조금 열었습니다. 이 정도면 오늘은 충분합니다. 정오를 조금 넘겨서 과거 연인이 회사 앞에 도착했습니다. 지혁은 그를 회의실로 들였습니다. 그녀는 손에 한 개의 봉투를 들고 있었는데요. 봉투 안에는 동의서 사본과 당시 윤리위의 비공식 메모가 복사되어 있었습니다. 이름은 지워져 있었지만 메모의 문장 습관은 그대로 남아 있었죠. 지혁은 그걸 보자마자 상철에게 보냈습니다. 상철은 즉시 대조했고요. 결과는 분명했습니다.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지금도 결재선을 타고 있었습니다. 지혁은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절반이네요. 나머지 절반은 직접 만나서 듣겠습니다. 저녁 무렵 은호와 강호, 지혁, 상철이 같은 방에 모였습니다. 누구도 소리 지르지 않았고요. 누구도 이기려고 들지 않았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표정을 읽으려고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은호는 먼저 오늘의 결론을 말했습니다. 저는 공개를 선택하겠습니다. 다만 순서를 정하자고 했잖아요. 일 순위는 저, 이 순위는 어머니, 삼 순위는 형, 사 순위는 회사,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중이에요. 이 순서가 오늘의 제 기준입니다. 강호는 고개를 끄덕였고요. 지혁은 짧게 좋습니다라고 했습니다. 상철은 메모를 열어 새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오늘의 기준 기록합니다. 그때 은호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발신자는 익명 재단 관리자. 문자 내용은 단 한 줄이었는데요. 읽는 순간 방 안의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당신이 찾는 진짜 아버지는 내일 오후 두 시에 스스로 옵니다. 모두의 시선이 은호에게 머물렀고요. 은호는 미소를 한 번 지었습니다. 그러면 내일 오후 두 시예요. 저 준비됐습니다. 지혁은 낮게 말했습니다. 저도요. 책임의 순서를 정했으니까요. 강호는 더 짧게 덧붙였습니다. 난 옆에서 멈춰야 할 때만 말할게. 밤은 다시 깊어졌고요. 진실은 절반만 모습을 드러내놓고 나머지 절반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네 사람의 표정에는 공통의 안도가 있었는데요. 기준이 생긴 사람들의 얼굴이었기 때문입니다. 방향이 정해지면 길은 고생스럽더라도 덜 무섭거든요. 다음 날 오후 두 시 그 방에 누가 들어올지 모두가 알고 싶은데요. 여기서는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왜냐면 진짜 아버지가 들어오는 순간부터가 이 이야기의 두 번째 막이 시작되는 시각이니까요.